부가가치세를 얼마를 받을 수 있느냐에 대한 부분이 계속 끊임없이 논쟁이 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최근에 대법원 판례도 나와 있고요. 그리고 또 관련돼서 자, 이번에는 네 번째 단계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약서 작성 및 체결과 관련된 부분인데요. 어, 계약서 작성에서 좀 어렵다라고 얘기 나오는 게 바로 대리인 계약인 것 같아요. 대표님은 대리인이 와서 계약한다고 할 때 어떤 것들을 주로 유심히 챙기는지 그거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까다롭죠?
어, 까다로운 걸 되게 단순화할 수는 있어요.
음.
요즘 전자계약 많이 하거든요. 전자계약 하는 방법도 저희 강의 안에 포함되어 있고 실제로 전자계약 되게 많이 합니다.
음. 음.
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대리계약을 해야 되는 경우에 챙겨야 되는 문서는 기본적인 사항은 기존에 어, 소유자가 나왔을 때하고 동일한 사항 플러스예요. 네. 그래서 대리인이 어, 본인임을 확인할 수 있는 위임받았다는 거, 위임장과 인감증명서, 그리고 대리인의 신분증, 그리고 뭐 가족관계임을 가족관계증명서라든지 여러 가지가 필요한데, 제일 중요한 건요, 위임을 받았냐 안 받았냐예요.
음.
본인한테도 확인해야 됩니다. 계약 당시에 대리계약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대리권을 수여받았는지를 소유자한테 확인해야 돼요.
끝.
<laughs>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제 만약 대출을 받거나 하게 되면 대리계약 진행하게 되면 대출 은행에서 요구한 서류도 많고요. 그러니까 어 그냥 전자계약을 전 추천드리고 있어요.
음, 전자계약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죠. 어, 개인적으로 전자계약을 예전보다 많이 사용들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제 저는 이제 우리 네오비에 많은 대표님들이 계시잖아요. 전자계약을 했어요. 그런데 확인설명서 잘못 작성했어. 수정해야 돼. 그러면 처음부터 다 다시 해야 되는 거예요. <laughs> 이것 때문에 아주 그냥 아, 어렵습니다. 네, 어려워요. 네. 이런 부분만 내가 실수 안 하고 한 번에 정말 정확하게 할 수 있다 그러면 전자계약이 좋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사실 그게 좀 사람이다 보니까, 네, 그게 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자, 다음에 또 하나 말씀을 드리면, 그, 미성년자가 와서 계약하는 경우, 이런 경우에 확인하는 게 또 다르고요. 또, 어, 법인이 계약하는 경우. 근데 이제 법인이 대표이사가 와서 계약할 때도 있지만 직원이 와서 계약하는 경우, 요럴 때도 다 다릅니다.
이런 경우엔 또 전자계약도 어려워요. 그래서 요렇게 대리인이 와서 계약하는 경우에는 확인해야 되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점 알고 계시고요. 공인중개사 때 안 배웠다. 네, 는 점 기억하시면서 중개업 오픈하시기 전에는 꼭 배우고 그리고 오픈하시는 그런 현명한 중개사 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열여섯 번째 질문인데요. 중개보수 관련된 부가세가 끊임없이 이슈가 되는 것 같아요. 최근에 이제 한국공인중개사협회의 기초단체장이라고 불리우는 그런 회직자 선거가 곧 있는데요. 그 안에서도 이 중개보수 관련된 부가세 얘기가 끊임없이 등장하고 나오는 것 같습니다. 부가가치세, 중개보수에 어떻게 해결하고 처리하는 게 좋을까요?
법에서 규정된 대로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거죠. 네, 근데 이제 법에서는 두 가지가 있어요. 국토부에서 어 이제 기, 가이드라인 기준이 있고요. 소송에서 법제처 또는 그쪽에서 얘기하는 것들이 서로 틀려요. 그러면 두 가지 상충해서 잘 진행하시면 되고, 생각보다는 어렵지 않은데 어, 사업자가 어떻게 돼 있느냐에 따라서 틀리거든요. 내가 사업자를 어떻게 낼 거냐, 어떤 사업자일 때 얼마까지 받아야 되냐, 부가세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이 없으시면 안 되고, 어, 그런 개념을 잡을 수 있는 부분으로 정리를 해드린 자료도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어, 되게 쉬워 보이긴 하지만 이제 어, 원리를 좀 알아야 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맞아요. 이 지금 논쟁이 되기 때문에 조금 그렇긴 한데, 여러분이 사업자 등록을 할 수 있는 게 간이과세로 등록하는 방법과 일반과세로 등록하는 방법 두 가지로 크게 구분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간이과세자가 대부분의 공인중개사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간이과세자인 공인중개사가 부가가치세를 얼마를 받을 수 있느냐에 대한 부분이 계속 끊임없이 논쟁이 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최근에 대법원 판례도 나와 있고요. 그리고 또 관련돼서 과거 오래전부터 여러 가지 얘기가 나왔는데, 사실 간이과세자 기준도 지금 바뀌었어요. 그래서 사천팔백이었다가 팔천팔백이었다가 지금 이백으로 또 올라가 있는 부분들도 있고, 또 한편으로 보면 어떤 간이과세자가 몇 퍼센트의 부가세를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도 간이과세자의 그 전년도 매출의 기준이 바뀌어서 굉장히 헷갈려하는 부분들도 있어요. 또 마지막으로 간이과세자의 기준, 즉 간이과세자나 일반과세자에 대한 기준도 전년도 매출액 기준이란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내가 처음에는 간이과세자로 등록을 했지만 매출액이 갑자기 좋게 나와서 일반과세자로 강제로 변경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일반과세자인 상태에서 매출 신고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때 부가세는 또 다른 문제입니다. 이처럼 case by case 부가세가 굉장히 복잡하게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유념하고 가셔야 돼요. 참고로 받지 말아야 될 부가세를 받았고 세금으로 납부하지 않았다면 초과 중개보수에 해당될 수 있다는 점, 이 점까지 같이 알고 가시면 그러면 중개 잘 하시겠죠? 네.